여기 1층에 내려오면 이렇게 렌트카 회사들 전화가 있어.
Reservation for 의경은
공항에 도착해서 렌트카 받으러 가기 전에 아저씨 기다리고 있어요. 번호표를 받고 버스가 저희를 픽업하러 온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중. 이거 삿포로 물인가 봐.
미네랄 워터.
삿포로. 삿포로 물이네.
비싸 보여.
어떻게 먹어보자. 삿포로 물. 맛있다. 와, 깨끗하다 맛이. 응? 일본에 진짜 많이 왔는데 렌트카 빌린 거는 지금 사실 처음이라 가지고 너무 약간 걱정돼. 밤되고 이러니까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서울에서 운전 경력 30년이 넘었기 때문에 적응만 하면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지금 일단 도전을 해보기로 합니다. 인생 뭐 있어? 도전해보는 거죠. 렌트를 하면 너무 편안하게 여행을 할 수 있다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해서 한번 진짜 이번에 작정을 하고 렌트를 한번 빌려봤습니다. 지켜봐주세요. 이따 봐. 차가 왔습니다. 와서 렌트카 사무실로 이동을 할게요. 렌트하고 운전 설명서가 있어요. 텔레비에서 틀어주네. 삿포로 도착해서 느낌을 말하자면 겨울에 삿포로는 와봤는데 지금 여름에 삿포로는 지금 처음 와봤거든요. 일단 우리나라는 진짜 더웠긴 했어. 근데 지금 어쨌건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더위가 가시나 했는데 삿포로는 그래도 좀 추울 거라 생각했는데 삿포로도 그렇게 춥지 않아. 습해. 약간 습해요. 바람은 부는데 습한 느낌? 도착. 진짜 크다 여기. 엄청 큰 렌트카 회사야. 무사히 도착입니다. 되게 넓어요. 엄청 넓고 깨끗해.
요거네.
네.
주유소 가셔가지고 빨간 거 넣으시면 돼요.
빨간색
네. 넣으시고 타이어 펑크 났을 때는 고객센터로 연락하시면 요거 3초 정지하고 출발 하셔야 되고요.
아니고, 네. 네. 무조건 쓰는 거. 네. 네, 네.
그 다음에 고속도로 들어가시게 되면 속도 제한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네. 네. 차 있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 한국 분이 계셔서 지금 너무 쉽게 설명을 다 해주셨어요. 짱인 것 같아요. 카드를 일단 이렇게 삽입을 하고
네, 여기다가 지금 꽂을게요.
올 때까지 꽂지 않는 걸로.
네.
<laughs> 아, 빼지 않는 거.
아, 빼지 않는 거예요? 네.
네네.
그 다음에
그다음에 내비 설명.
엄청 깨끗한 상태이고 차가 일단 엄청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차 사용 설명서랑 블루투스 연결하는 법, 이용하는 법 이런 거 너무 친절하게 해주셨어요. 차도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공짜로. 그래서 약간 SUV를 받았습니다. 차를 한번 볼까? 이렇게 높은 차를 주셨고 차 상태는 지금 엄청 깨끗해요. 거의 새 차. 은색 차를 받았습니다.
떨려요?
네. 지금 일본에서 남의 차는 많이 탔는데 내가 직접 운전한 건 처음이어서
외삼촌의 대단함을 다시 느낄 수 있게.
한번 1시간 우리 숙소까지 한번 가봅시다.
1시간씩.
ETC도 설치했고 HEP? 약간 고속도로 톨게이트 무료로 할 수 있는 것까지 3일치 했어요.
삿포로.
귀엽다. 40에서 고속도로인데도 50으로 가게 하네. 진짜 안전운전. 조잔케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쇼게츠그랜드. 숙소가 이렇게 있어요. 오, 약간 예쁘다. <laughs> 오, 너무 모던하다.
And this card keys.
예.
Yes. Two card keys.
Yes. 401호에 도착했습니다. 키를 뚜두뚜두뚜. 아, 신발 벗고 간다. 마루야. 오. 야, 여기는 우와. 우와. 계곡이 바로 앞에 있어. 야. 웬열, 완전 여기 무슨 설악산 국립공원 아니야?
진짜 설악산 같아.
<laughs> 깔끔한 컨디션. 모던하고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이렇게 냉장고랑 컵. 이렇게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것들 이렇게 있고, 장과 수건 이렇게 온천 할 때 쓰라고 양말이랑 다 있어요. 가운이랑.
오, 화장실도 여기 이렇게 있다. 되게 깔끔하다. 일단 기본 클렌징이랑 샴푸 이런 거 다 있고요. 화장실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개인 그냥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고 마사지 하는 데도 있네. 여기가 이렇게 있네. 마실 수 있는 것도 있고. 네, 간단하게 어떤 음식들을 이렇게 8개, 9개 꿀들을 계속해서 키워놓고. 이렇게 진짜 되게 깔끔하네. 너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해놨네. 약간 라이브러리처럼. 너무 예뻐. 여기서. 와, 진짜 숲에 약간 이런 온천지대 너무 힐링이다, 힐링. 너무 좋다. 도시락을 먹기로 했어요. 와, 김밥도 있어. 그래, 그냥 근처에서 간단하게 먹는 걸로.
우와, 맛있겠네요.
너무 먹을 거 많다.
응, 한번 돌아봐.
성공, 성공. 먹어야 되는 이 삿포로 클래식을 먹겠습니다. 패밀리 마트를 한번 또 뒤져보겠습니다. 다 있어. 이런 도시락. 일단 약간 이거 먹어야겠다. 나 이거 좋아. 하나 바구니.
아, 예쁜 동네가 안 담겨.
오, 너무 예쁘다. 아까 스위스 산장 같아 여기.
와, 사진은 진짜 전혀 그렇게 안
조잔케이일루미네이션. 조잔케이에 오면 한 번 정도 산책해보면 좋을 것 같아. 나라 무슨 경주 같아, 경주. 아, 웃겨.
오, 있어.
そうそう。足元には気をつけるんだぞ。いたずら好きの。
조잔케이 후타미 공원이라는 이 계곡을 끼고 이렇게 있는 공원이에요. 산책하기 좋은 공원. <laughs> 경주 같아, 경주? 꽃길이다! 야! 내가 가는 꽃길 위에는 저렇게 숙소 호텔들이, 좋은 온천 숙소들이 저렇게 다 자리 잡고 있어요. 계곡을 끼고 공원이 되게 이쁘게 진짜 돼 있네. 와, 나무 어떡해. 예뻐. 어머 어머. 오, 진짜 밤에 이 산책로에 이 일루미네이션 진짜 너무 재밌다. 엄청 독특하게 해놨어, 나름. 애들 되게 좋아하겠어. 막 바위랑 산 숲에 후타미 밸리. 우와, 뭐야, 대박. 너무 예쁘다. 호텔 입구 라운지 가는 길입니다. 어허, 이거는 무슨 커피 허니다. 아카시아 허니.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뭔 honey? 체리 허니도 있어. 이건 뭐야? Chestnut 컵. 이렇게 됐습니다. 라운지에서 이런 디저트를 먹을 수 있게 해놨어요. 이렇게 간단한 먹거리가 이렇게 바깥에도 너무 맛있다, 꿀.
아니, 이게 제일 맛있어. 푸딩.
쫀득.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 이게.
삿포로라고 진짜 찐득한 왜 이 우유 푸딩 어쩜 좋아. 여기에 지금 라운지에 우리밖에 없어요. 다 온천 갔나봐. <laughs> 그지?
그렇겠지.
진짜 왜 우유 잘하나봐. 진해요.
이게 맛있었으면 좋겠다.
엄청. 조잔케이 아침입니다.
이렇게 크게 조잔케인 온센 마을 이름이 써있네. 바로 앞에 이렇게 있어요. 날씨가 엄청 좋다. 두 식당을 갖고 있습니다. 아침 메뉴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나왔고, 그리고 피시 3단 도시락. 3단 도시락이 있습니다. 어쩐지. 오이시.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지?
그치?
밝아서 그런가?
가자. 잘 지내다가. 오늘 후라노 쪽으로 이제 가려는 대장정의 길입니다. 고속도로를 타고 한 200km 정도 되는 길을 이제 출발할 거예요. 이제 오늘도 나의 붕붕이 열심히 달려보자. 조심히 달려볼게요. 이따 봐. 의자가 너무 낮아서 내가 약간
엄마 시야. <laughs> 엄마.
시야가 너무 낮아. 124km 계속 직진해서 갑니다. 휴게소 진입했어.
휴게소?
가는 길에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잖아, 예빈이 엄청 좋아하지.
삿포로 여기 젤리도 있고. 그건 아닌 홋카이도 거다 봐. 북해도. 오, 이거랑 이거랑 두 가지 맛이 있어.
이게 뭔가
왠지 맛있어 보여.
눈 돌아간 갱으니.
한번 사보자. 이런 새우도 득템. 와사비 치즈. 이거 봐.
맘대로 해. <laughs>
와사비 치즈 완전 독특해. 자, 와사비 치즈 하나, 새우 맛 하나, 크림 맛 하나. 홋카이도의 3대 맛 과자. 간식.
자기 맘대로 3대 과자를 정해.
<laughs> 이거 감자튀김이 휴게소. 감지튀김. 너무 웃기다. 얘는 치즈가스. 이것도 맛있겠네. 이거 휴게소에서 한번 사볼게요.
감자. 휴게소 감자튀김 이게 가장 인기래요. 완전 뜨거워 지금. 통으로 들어있어 안에. 겉은 되게 바삭. 그냥 감자 맛. 샌드라는 홋카이도. 휴게소에서 이런 거 먹는 재미. 샌드다 샌드. 뭐냐면 모찌가 있고 안에 크림치즈 같은 거. 쫀득하면서 똑같은 식감인데 그렇게 많이 달진 않은데 간식으로 먹기 진짜 좋다. 이 나무 두 개 있다고 여기가 유명한 거야. 패치워크의 길이라고 길에 이렇게 나무가 쪼로록 세워져 있는데 이게 지금 유명해가지고 관광객들이 버스 타고 지금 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진 되게 많이 찍네. 나도 한번 찍어봐야겠다. 와, 이 대자연의 일본은 정말 평야가 쭉 뻗어있는 평야가 진짜 대단해요. 땅이 넓다는 걸 느끼겠어. 이거 봐. 치에게. 저 신기한 산이 뭔지 모르겠다. 산에서 계속 뭐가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향해서 가고 있어. 청의호수 입장권. 자동차는 500엔입니다. 엄청 막혀서 이렇게 줄을 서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100엔 없는데?
시간은 지금 3시 38분인데 관광버스들이 엄청 많이 와 있네. 지금 딱 그 시간대인가 봐. 진짜 사람 많이 간다.
지금 삿포로 날씨가 24도 정도 되는 햇빛인데 햇빛이 진짜 강해요. 그래서 따가워. 그래도 가을이 온 게 확 느껴져. Viewpoint 90m래. 표 사라는 줄 알고 들어갈라 했더니 청해호수도 아이스크림을 파네. 파란색 아이스크림. 그 줄 서는데 표 끊는 줄 알고 서 있을 뻔했어. 일단 여기는 500엔 주차비 내면 입장권은 없는 걸로. 이거다. 야, 진짜 예쁘다. 야, 완전 작아졌어. 폭포 가는 길 관광상품이다. 역시 관광지는 사람이 줄을 서 있어. 줄 서는 게 관광지다. 애들이 수학여행 왔네, 수학여행 왔어. 삿포로 같은 이런 자연 관광이 많은 지역은 렌트를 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겠다 싶어. 저기 보이네, 다리. 저 다리가 그 폭포가 있는 데 같아. 근데 관광지는 일단 가보긴 하는데 관광지보다 그냥 자연 있는 게 더 이쁘긴 하다. 사람들 많은 데보다 조용하고 한산한 게 좋은 거 보니까 나이가 들었다. 이 아래로 보이는 폭포가 우와, 오, 예쁘네. 겨울과 여름을 진짜 다 와보아도 되는 그런 곳이다. 흰수염 폭포는. 매력이 다르네. 안녕.